뭐야? 그러니까 지금 카메라 필름, 아, 똑같네. 관심을 가진 말한 거라. 얘는 분명 내시를 이렇게 찾으러 왔을 거 아니야. 그럼 그거랑 관련된 걸 보여주면 되지. 실마리가 되는 건 없다. 조사. 비닐시트 위에는 먹을 것과 정보 잡지가 있다. 이 겨울 하늘 밑에 캠프라니. 상당한 개성이로구만. 이건 뭐지? 간판에 캠프 금지라고 써있군. 그럼 혹시 이 간판이 방화 금지였다면? 있잖아, 나루토군. 뭐야, 또 배고프다던가 하는 건 아니겠지? 그게 아니야. 정말 전국한테는 기본일까? 아니, 뜬금없는 거 보소? 육법전서에는 안 나와있더라. 그럼 법에 정해져 있는 건 아닌가 보네? 또 무슨 이상한 만화를 봤길래. 그럼 어딜 가야 될까? 그 숲 말고 다른 데 한번 가보자. 보트 대점. 보트 대여라고 써있습니다. 25일 모시각 보트 대여소. 나루호도군 여긴? 보트 대여 가게. 보트에서 살인이 난 만큼 오늘은 영업, 아, 영업, 아, 이 빌린 보트구나. 보트라, 나 타본 적이 없어. 사건이 해결되면 타러 올까? 오, 나이스. 조사하기. 보트. 보트가 떠있다. 살인사건은 이 보트 위에서도 일어났단 말인가? 나루호도군, 응? 역시 타러 오는 거 그만두자. 환풍구. 관리실이다. 사람이 있는 듯한 건 없다. 사건이 일어난 탓이겠지. 오늘은 영업 안 하나 보다. 저 뭐 써있다. 보트 대여소, 아, 똑같네. 이동, 공, 광장. 아, 그럼 경찰서로 가야 되네. 역시. 12월 25일 모시가 경찰서의 형사과. 오, 이 경찰 마스코트인가? 까리한데? 이토노코씨 없네? 무슨 일이지, 아가씨? 응, 자수인가? 뭐 했는데? 좀도둑질? 그게 아니에요. 이토노코 형사님 찾으러 왔는데. 이토노코? 아, 지금 수사회의하고 계셔. 아직 끝나려면 멀었을걸? 그럼 다시 올게요. 그러거라. 곧장 돌아가렴. 좀도둑질 같은 것은 나쁜 짓이란다. 아니, 저 새끼가.
여기서는 뭐 조사할 건 없어 보이고. 책장이 놓여있다. 컴퓨터에 자료 생각보다 잘 정리되어 있군. 아마 거리 자리에 있을 데가 없어서겠지. 형사님이신 걸까? 웬일인지 혼자서 소근소근 중얼대고 있다. 고향의 어머니가 울고 계셔. 불어버리라고 편해질 거야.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고 있는 듯. 구치소로 한번 가볼까? 너가 있는가? 미츠루기, 아 이거 아까 했었어야 됐는데 내 짓은 아니겠지? 자네 자유다. 단지 한 가지 부탁이다. 이 사건에 관여하지 말아주길 바란다. 알고 있어. 알고 있다고. 그래도 난 너희들에게는 도움받고 싶지 않단 말이다. 한데 여하튼 날 좀 내버려둬. 한데 이 녀석. 형사과, 효탄호수, 공원 광장. 하레냐? 네, 빠이빠이. 뭘 해야 되지 이제? 변호사 배지신 거. 저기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만. 어떤 사람? 그런 너 저거랑 배지 알게 뭐람? 변호사인데요. 매라고? 아까 필름이를 고소하겠단 말인가? 좋았어, 어디 한번 해보자. 아니요, 그런 게 아니라 저희들 이 호수에서 일어난 살인사건을 조사 중이에요. 살인사건? 뭐야, 재밌어 보이잖아. 오, 아, 이런 식으로 어그로가 끌리네. 응, 조금만 뭐든지 물어봐. 오, 요시. 자네도 숨어있지 말고 나오라고. 스미마생. 빨리 말하는 건 서툴어서. 됐어, 됐어. 내 맞춰줄 테니까. 네, 고마워요. 나는 오사와기 나츠미요. 대학 연구생이고 유상 촬영차 온 거지. 잘 부탁해. 자, 대화가 이제 생겼겠죠? 오케이. 사건. 이보게라, 살인사건이란 게 언제 벌어졌나? 나 요즘 들어서 TV 안 봤거든. 크리스마스 심야예요. 크리스마스 이브로군. 남자가 보트 위에서 총에 맞았는데요. 보신 거 없으세요? 호텔하고나. 본 것 같은 기분도 들지만 확실하지가 않은걸. 요 3일간 쭉 호수를 봐하잖아? 포도도 썩어날 만큼 봤단 얘기지 언제 봤는지는 기억 못해.
나츠미 씨는 어느 분이시죠? 나? 하하, 아무래도 좋잖아, 그런 건. 오사카 대학생이요. 연구원 일을 하고 있지. 우와, 멋지다. 나루호도군 오사카 대학의 연구원이래. 들은 그대로잖아. 그래서 언제부터 여기 오신 거예요? 그치, 저도 아줌마인 줄 알았어요. 딱 아줌마인데. 어디 보자. 3일간쯤 된 건가? 뭘 촬영하고 계십니까? 아까도 말했잖요? 유성, 그래, 유성군을 찍고 있어. 유성군? 유성군 찍는데 저 카메라는 왜 있는 거야? 아니, 소리에 반응해서 찍는 건데 저게. 유성군은 소리를 안 내잖아. 어쩌지 굉장한 카메라 같아요. 독일제거든. 졸링겐이라고? 건포크 아니었나? 저 카메라에 달려있는 이 장치는 뭐죠? 아, 그거. 폭죽 터뜨리니까 갑자기 작동해서 큰 소리가 나면 자동으로 셔터가 늘어지니까 뭐가 터지는 소리가 장치에 프로그램돼 있거든. 왜 유성군 찍는다며 터지는 소리? 그럼 얘가 찍었을 거 아니야. 얘가 찍었네. 에헤이. 나츠미씨, 응? 파열음으로 작동하는 거군요. 그 카메라. 그래요. 이 사건 피해자 권총에 맞았단 말입니다. 권총? 총성은 터질 때 폭죽처럼 파열음을 내죠. 그렇구만. 혹시나 뭔가 촬영되지 않았을까요? 오, 어쩌지 폼이 나는구만. 젊은 오빠. 에? 과연 그렇구만. 잠깐 나 살펴봐야겠어. 어젯밤에 찍힌 살인 말인데 일단 체크는 썼지만 뭔가 찍혔는지 모르는 말이야. 에이, 약간 울렁울렁 하는걸? 그럼 또 나중에 오게. 자, 얘가 체크하는 동안 차 안에 들어가 버렸어. 별 수 없네. 나중에 또 오자. 이제 그 경찰서 가면 될 것 같아. 그치? 25일 모시가 경찰서내 형사과. 이토노코씨 아직 회의하시나? 오! 잘하셨습니다. 아, 이토노코씨. 수사회의가 끝납니다. 걱정인 대사님도 좋은 소식 없나 보군. 자, 대화를 해봅시다. 피해자에 대해. 자, 저장 한번 해주고. 피해자에 대해 뭔가 알아냈습니까? 그게 아직 신원이 불확실합니다. 아직도? 뭐지? 검사님께서 뭐라고 아무 말도 안 해주심도. 어떻게 됐나요, 수사회의? 그런 걸 변호사에게 말할 수 있을 리가 없구만요. 그건 그렇죠. 저는 이제 무엇을 믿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분명히 검사님도 우리들과 같은 인간입니다. 하지만 만일 그가 죄를 범한다면 숨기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 사람은 그런 사람입니다. 왜 다들 그걸 모르는 건지.
범인이란 방향으로 내일 재판은 예정대로 열립니다. 한데 비밀입니다. 네, 네. 아무도 부탁드립니다. 부디 미츠루기 검사를 버리지 말아주십시오. 그긴 지금 아군이 필요해요. 아무것도 말해주지 않는 건 분명 이유가 있을 겁니다. 이토노코 씨 믿는 이유. 왜 그렇게까지 검사님을 믿을 수 있으신 거죠? 그거 당연하죠. 우리에겐 굳건한 신뢰관계가 있습니다. 서로를 믿기 비로소 함께 뛸 수 있는 겁니다. 신뢰관계? 검사님은 기소된 피고를 반드시 유죄로 만든다. 분명히 막 나가는 방법을 쓰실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그건 우리의 수사를 신뢰하고 계시기에 그런 겁니다. 그리고 그 신뢰에 답하기 위해서 우린 필사적으로 수사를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아, 다시 오셨네. 그 할인하러 가신다 그러지 않으셨나? 그랬었군요. 검사님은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것만큼은 저 이토노코 길이 보증할 수 있습니다. 해부기록. 그렇구나. 파토나셨네. 그리고 보면 해부기록 어떻게 됐죠? 아, 그거 말임도 복사해뒀죠. 오케이. 24일에서 25일. 아, 정확히 안 나와있네, 시간은. 물에 빠져가지고 불어가지고 확인이 안 되나 보다. 심장에 탄환 한 발을 발사했다. 아, 내일 방송하세요? 구경 가야겠네. 나루호도군? 응? 잠깐 보여줘, 그 피해자 사진. 어디선가 아는 사람? 아니, 모르겠어. 옛날 어디선가 만난 적이 있는 듯한. 좋습니다. 카메라를 한번 제시를 한번 해보죠. 보여주는 건 단 하나뿐입니다. 미츠루 검사에 의해서. 오케이. 구치소 한번 가봅시다. 없네. 교탄호수 이동. 광장 이동. 여기도 아무것도 없죠? 그러면 이제 그 여자한테 가면은 오케이. 모시각. 경찰서랑 여기랑 가까운 거야. 빠르게 왔다 갔다 하네. 아, 너희들. 아침이씨 가져왔구만. 빙고야, 빙고. 빙고. 어젯밤에 말이야, 두 번 자동 셔터가 내려졌어. 응, 응. 그 두 방자가 이거요. 잠깐 봐봐. 오, 아, 잘은 안 보이네.
그럼 쏘는 시각은 정확히 알겠다. 이것은? 응? 어때? 똑똑히 쏘고 있지? 권총으로? 예. 근데 누가 쏘는지까지는 안 보이네. 오늘은 안개가 짙었으니. 그래도 이 사진 보고 나 생각이 났거든. 오! 뭔 생각이? 이 사건 말이야, 나 목격, 오! 오! 에? 저거 말입니까, 나츠미씨? 당근. 오, 나이스. 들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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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 이건 역시 경찰이 찌르는 게 좋으려나? 경찰을 찌르지 말고. 난기라. 너! 어설픈 사투리로 어물쩍 넘길 셈이구만. 헬리 목격한 경찰에 통보한다. 이건 시민의 의무지. 그럼 나 잠깐 경찰서 다녀올게. 이 사진 즐거웠구만. 그럼 뭘 하든 주네. 잠깐만요, 나츠미씨. 뭐시여, 바쁘구만 나는. 우리한테도 그 얘기 들려주셔야죠. 바빠가야로. 난 목격자구먼. 정의 우리 편, 경찰 편이지. 너희 얘기 줄 리가 없는 기라. 저 새끼 보소. 와, 상당히 매서워. 뭐 좋잖아. 어제의 적을 오늘의 친구의 반대. 아니, 그렇다는 거지. 그럼 나 간대. 예, 직원 같은 거 하게 되려나. 재밌을 것 같구만. 제가 범인 아니야? 늘려버렸어. 나츠미 씨가 무얼 보았나. 아, 또 재판까지 가야 돼? 한번 보자. 이것만 봐서 뭘 모르겠네. 일단 지금 구치소 아니면은, 뭐지? 경찰분들 탐사 그만둔 모양인걸? 오이! 아, 네. 나루호도 산타 할아버지가 이쪽으로 오고 있어! 오랜만이구나, 나루호도. 나루호도 산타 중에 아는 사람이 있는 거야? 없어! 나라고, 나. 아, 야하리! 뭐 하는 거야, 이런 데서? 보면 몰라. 알바잖아, 알바. 만두 팔고 있다고. 아, 니가 저 토노 서면 만두 파냐? 카즈미와의 데이트 돈이 꽤 들거든. 아이. 카즈미? 아, 새 여친이구나. 이걸 입어야 매상에 올라가지 않으려나 하고 이 옷 선물해 줬거든. 아, 이 새끼, 답 없는 새끼. 해, 좋은 사람이군요. 우, 쥐, 쥐다. 얌마, 이 얘, 너의 뭐냐? 뭐냐니? 저는 마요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게 동생이에요. 동생? 그러냐, 고생이 크겠구나, 나로도. 이런 다 큰 여동생을 먹여 살리려면 변호사를. 아니, 저 언니 동생. 감동적인 얘기야.
대화하기 <coughs> 아우, 살에 걸림. 어젯밤에 여기서 살인사건 일어났었는데 <coughs> 뭐 아는 거 없어? 무리야, 나루호도군. 어젯밤 크리스마스 이브였잖아. 야빠리씨 애인 있으시다고 카즈미씨. 이런 썰렁한 데서 만날 리가 없지 않겠어? 응? 응, 설마 너 이 녀석. 괌? 키야, 너는 여기서 일하는데 여친을 놀러 다니고. 키야. 키야. 이곳에 살인이 났었거든. 내일 그 재판이 열려. 항. 피고는 미츠루기 레이지야. 나루토군, 야빠리씨가 미츠루기 검사님 아실 리가. 우우. 이봐. 미츠루기라면 그래, 맞아. 그 자식 살인사건 용의자라고. 그럴 수가. 얘는 어떻게 알지? 역시 같은 학교를 다녔었네. 야빠리씨 미츠루기 검사님을? 알지, 물론. 우리랑 같은 반 친구였어, 역시. 초등학교 때. 에? 역시 친구였어서 이럴 줄 알았어. 자, 찌직씨 만두 말인데요. 응? 아, 토노사메 만두 말이야? 왜 저게 토노사메 만두이죠? 뭐랄까, 효탄 모양으로 보이는데? 아, 저거 원래는 효탄호 만두잖아. 이름 바꾸면 더 매상 오르는 거 아닐까 하고 아이디어를 내줬다고. 그 덕분에 애들한테 엄청 인기란 말이야. 뭔가 갈 곳 없는 분노가 느껴지는데, 거기다가 요즘은 그 뉴스 탓에 인파도 많다고 이호수. 그 뉴스? 효시? 효시? 검사님이 야빠리씨랑 동급생이셨군요. 그렇죠. 나루호도랑 셋이 곧잘 함께 놀았어. 오, 나루호도. 글쎄, 그 시절부터 도련님이었어서 아빠처럼 될 거야 라면서 공부를 했었지. 아빠처럼? 그래, 그 녀석 아버지 유명한 변호사였었걸랑.
에? 응? 유명한 변호사? 그래. 잠깐만요. 미츠루기 씨는 검사라고요. 누구야 그 검사라는 사람? 이름이 아니라 직업. 변호사의 정반대 같은 거예요. 에이, 그건 몰랐었는걸? 못된 거야, 그놈? 그 무렵에 난 의로운 사람들 편이 될 거야 하면서 듣기가 부끄러울 정도의 이상한 실크 읊으며 다녔었구만. 그치, 나로도. 나로도군? 저 뭐 말이죠, 효씨라니? 뭐 말이야, 정말 모르냐? 이곳에 있다고 거대한 괴물이. 괴물? 아, 이거 어제 잡지 기사야. 사진도 있어. 와, 정말이다. 오, 아. 나루호도 개수야, 개수! 어디. 자동 셔터로 카메라를 맞춰놓고 둘이서 섰을 때 펑 하는 큰 파열음이 들렸어요. 그 후에 등 뒤 쪽에서 어렴풋이 물소리가 들렸어요. 아, 그럼 이 효시가 그거네. 살인사건 그거 아니야? 그 사람 서 있는 거? 안개가 짙었다니까. 저기도 보면 안개가 짙잖아. 파열음인 거지? 저거네. 가능하다면 이 기사 안 줄래? 그래, 상관없어. 100만원에 팔아주지. 100만엔? 1000만원? 애냐? 이게 그 사건 그 사진이네. 탁사진이야. 사건 사진이야. 맞는 것 같아, 사건 사진. 증거 제시. 뭐 할 건 없죠? 대화도 끝났고. 이동, 보트 대점. 자, 그럼 역시 구치소 한번 가보자. 아, 안 돼. 그럼 경찰서밖에 없네, 이제. 경찰서는 형사과. 이토록 씨라면 취조실에 계셔. 조금 중요한 증인이 나타났다 하나봐. 시간 꽤 걸릴걸? 나츠미 씨 얘기다. 곤란한걸? 흐흠.
여기서 뭐 할 건 없어. 조사... 이 대머리 아저씨. 무엇이라 요탄호수에서 요시를 목격했다라고라? 한 대. 그게 공원밖에 없는데. 얘가 아직도 계속 이러고 있는 거 보니까 얘한테 뭘 해야 되나 봐. 이거 뭐야? 눈이 나빠서 잘 안 보이는데 원래 그런 사진인걸? 어젯밤에 찍은 사진이래. 저녁? 이걸 제시해서 한번 대화를 해볼까? 미안, 나루호도 만두 파는 산타버름이 알 성질의 것이 아닌가벼. 카메라. 뭐시오 이건. 카메라란 물건이지. 사진이란 걸 이걸로 찍는다. 흐흥. 아, 야파리씨 카메라 뭔지 모르시나요? 아, 알고 있다고! 나도 중학교는 졸업했어. 내가 물어본 건 카메라에 붙어있는 기계 말이요. 아, 그거. 설명한 게 귀찮으니까 모르는 척 해본 거야. 그럼 처음부터 보여주지 마. 그치, 그거 나한테 갖다 바치라고. 그래도 되나요? 야하리. 상관없어. 그녀가 기뻐해준다면야. 우와. 어디 가야 되지? 이거 조사? 조사는 아닌 것 같은데. 보트 대점. 조사. 관리실이다. 사람이 있는 듯한 기척은 없다. 사건이 일어난 탓이겠지. 오늘은 영업 안 하나 보다. 뭐셔? 아, 여기로 와야 되는구나. 에? 아니, 무언가 조금 걸리는 게 있는데. 좀 전 해보기로 한 번 더 보여줄래? 아! 생각났어. 이 사람, 언니가 있던 사무소에 있던 변호사였어. 오호라. 사무소에 놀러갔을 때 만난 적이 있어. 치히로 씨가 있던 사무소? 그건 즉 호시카게 대선생의... 그래, 그 사람. 그 선생 이름까지 거론될 줄이야. 오랜만에 좋은 애들 들려볼까? 오케이. 호시카게 법률사무소.
야, 하루에 이걸 다 해? 이 먼 거리를? 으엄. 아, 자네 분명히 치히로구네. 예, 제자 나루호도입니다. 오, 거기다 자네 사람 아니 치히로구네. 네, 동생 마요입니다. 많이 컸구먼. 어디 보자. 언니를 많이 닮아가는군. 생각나는구먼, 그 시절이. 청춘의 나날은 푸른 레몬의 향취인가. 미안하이. 정문이가 용건도 없이 이런 곳에 찾아올 리가 없겠군. 어쩐 일인가? 무슨 일이 있었나? 호, 모르시나 보군요. 방금 일어난 참이라서 말이지. 미츠루기 레이지가 권총으로 남자를 쐈어요. 무엇이? 미츠루기라고? 대체 누굴? 그곳이 피해자 신원은 불명인가 봅니다. 이게 무슨 일인고? 그림 디스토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추천 한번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그 그림은... 아, 이젠 돌아오지 않겠지. 피해 신고들을 할 수 있을 리가 없으니까 말이세. 이것도 응보이지. 노세 후회 응보. 자, 증거 제시 한번 해보죠. 효시의 기사. 미안하이. 내가 알만한 건 흐흠. 네, 디스토리님 안녕하세요. 호수사진. 이것이 범행 순간인 건가? 예. 확실히 미츠루기라고는 알 수 없군. 그게 그에게 있어서는 행운인지 불행인지 나로선 아무 말도 못하겠군. 증거 제시를 뭐 할 게 없네.